예전부터 도시 외곽에 있는 한 오래된 집은 흉가로 유명했습니다. 이 집은 1920년대에 지어진 저택으로 당시로서는 근사한 건축물이었지만 세월이 흘러 점차 관리가 소홀해지면서 버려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집에서는 오랜 세월 동안 여러 가지 괴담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이 저택에는 여전히 그 집에서 죽음을 맞이한 가족의 영혼이 떠돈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은 평범한 이웃이었지만 그들의 비극적인 죽음 이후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택 근처를 지날 때마다 인기척이 느껴지거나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스치고 지나갔다고 증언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도시의 탐험가 모임에 속한 젊은 4명의 청년들이 이 오래된 집을 탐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이 집이 왜 그렇게 소문이 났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어 했습니다. 청년들은 밤이 깊었을 때 손에 손전등을 들고 저택에 들어섰습니다. 집안은 완전히 버려진 상태였고 벽지는 갈라져 떨어져 나가고 있었으며 바닥은 먼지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들이 거실에 들어서자 갑자기 전기처럼 오싹한 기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음속 한구석에서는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미 안으로 너무 깊이 들어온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각 방을 조심스럽게 돌아다니며 그곳의 역사를 담고 있을 물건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서재로 들어섰을 때 책장 위에는 손때 묻은 오래된 책들이 떡하고 놓여 있었습니다. 그중 한 권을 꺼내들었더니 책 사이로 작은 사진 한 장이 떨어졌습니다. 프레임 안의 사진은 이 저택에 살았던 가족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진 속 사람들은 모두 웃고 있었으나 그 뒤에선 한 여인은 표현할 수 없이 슬퍼 보였습니다. 그때부터 기분이 서서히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탐험을 계속하던 중 그들은 2층에 위치한 침실로 들어갔습니다. 침실에 들어서자마자 방문이 저절로 닫히면서 띠익하는 소리와 함께 잠겨버렸습니다. 순간 등골이 오싹해진 그들은 당황해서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때 방 안 구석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점점 커지며 마치 방 안을 채울 듯 했습니다. 청년들은 얼어붙은 듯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용기를 내어 소리가 나는 쪽으로 손전등을 비추었더니 한 여인의 형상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공중에 떠있는 듯한 모습이었고 청년들을 바라보며 계속 흐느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지만 눈은 마치 끝없는 심연처럼 아무것도 없는 곳을 응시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순간 찰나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다시 민첩하게 행동하여 방을 탈출하려 했었고 결국 문이 열리면서 그들은 계단을 뛰어서 내려왔습니다. 그 집을 나가는 도중 뒤에서 들려오는 발소리가 그들을 쫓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 도망친 그들은 밖으로 나가서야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 집에서의 경험 이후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후로 이 저택에 들어가려는 이들의 발걸음은 급격히 줄어들었고 결국 그들은 마을에서 이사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집을 지나치는 일부 사람들은 창문 너머로 누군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음을 느낀다고 전해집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수수께끼 같은 그 저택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고 있으며 그 이야기는 매년 반복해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곳이 진정한 공포의 장소라는 사실은 시간이 지나도 유령 같은 속삭임으로 남아 사람들을 경계하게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는 한 가지 미스터리가 전해지고 있다.
이 마을은 조용하고 아늑하지만 그곳에는 한 가지 이상한 전설이 있었다. 바로 밤의 나그네라는 이야기다. 이 전설에 따르면 밤의 나그네는 매년 음산한 10월의 어느 날 마을에 나타난다. 그는 검은 코트에 검은 모자를 쓰고 얼굴은 보이지 않는 희끄무레한 모습이라고 한다. 그의 발걸음은 소리가 나지 않지만 그를 본 사람은 곧 그가 자신에게 다가온다고 느끼게 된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보면 결코 말을 걸거나 눈을 맞추지 말라고 경고했다. 그와 눈을 마주친 사람은 이상한 일에 휘말리게 되며 종종 그 이후로 마을에서 사라진다고 한다. 어느 날 서울에서 온 젊은 대학생 이름은 지훈이었다. 그는 공포 썰에 관심이 많아 휴가 기간 동안 이 마을에 머물면서 그 전설에 대해 직접 조사해보려고 했다. 마을에 도착한 지훈은 자그마한 여인숙에 머물며 마을 사람들에게 전설에 대한 정보들을 모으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꺼렸다. 일부는 작은 소리로만 이야기했고 일부는 아예 대화를 피했다. 그러나 한 노인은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예전엔 이 마을에 참 착한 청년이 한 명 있었지. 그가 우연히 밤의 나그네를 보고는 그와 눈이 마주친 이후로 사라져버렸단다. 다른 마을에도 가지 않았고 떠났다는 흔적도 없었지. 이 전설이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그때야 깨달았어. 하지만 지훈은 그런 이야기들에 그다지 겁을 먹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더 호기심이 생겨 밤에 혼자 마을을 거닐며 직접 확인해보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은 유난히 으스스한 날이었다. 달은 구름에 가려져 있었고 바람은 쌀쌀하게 불어왔다. 지훈은 이야기에 들었던 대로 마을 외곽의 작은 다리로 향했다. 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 밤에 나그네가 자주 출몰한다는 곳이었기 때문이다. 그곳에 도착했을 때 지훈은 다리에 서서 주변을 살펴보았다. 그는 주위를 돌아보며 숨을 삼켰다. 그러나 그는 곧 그 모든 게 허탄한 이야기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실망하며 돌아서려는 순간이었다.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그의 등을 스쳤고 어느새 지훈의 신경은 곤두섰다. 그리고 그 순간 다리의 반대편에서 어렴풋이 사람의 형상이 서서히 나타나는 것이 보였다. 그 사람은 검은 코트에 검은 모자를 쓴 인물이었다. 지훈은 순간 얼어붙었다. 바로 밤의 나그네였다. 지훈은 그저 전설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눈앞에 있는 그 인물은 그렇지 않았다. 그는 천천히 지훈 쪽으로 걸어오기 시작했다. 신기하게도 발걸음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았다. 지훈은 숨을 크게 쉬며 정신을 차리려고 애썼다. 그가 해야 할 일은 눈을 피하는 것이지 대면하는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의 몸은 굳어 있었고 그저 다가오는 인물을 응시하고 있을 뿐이었다. 이 인물은 점점 가까워졌고 지훈은 그 순간 극심한 불안을 느꼈다. 그리고 인물이 그의 앞에 도착했을 때 그와 눈이 마주치고 말았다. 그때 지훈의 머릿속은 이상한 환영들이 휘몰아치기 시작했다. 과거에 이 마을에서 사라졌다는 사람들의 모습, 그들의 공포에 찬 눈빛이 그의 눈앞을 스쳐갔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밤에 나그네는 아무런 해를 가하지 않고 지훈의 옆을 스쳐 지나갔고 어두운 골짜기로 사라졌다. 무사히 집으로 돌아온 지훈은 그 사건이 환상이었는지 실제였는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그는 다른 청년들과 마찬가지로 그 이후로 더 이상 그 마을에 머물지 않았다. 그날의 경험은 그에게 너무도 생생했기 때문이다. 지훈은 서울로 돌아와 그 이야기를 여러 사람에게 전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은 그저 신화적인 이야기일 뿐이라고 치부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은 그 이야기가 단순한 전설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오늘날도 마을에서는 밤마다 싸늘한 바람이 불고 그와 같은 사건이 반복된다고 전해진다. 늘 그렇듯 밤에 나그네는 자신의 길을 따라 마을을 지나친다. 아무도 그가 어떤 목적으로 오는지 알지는 못하지만 사람들은 그저 조용히 눈을 피해 그가 지나가기를 바랄 뿐이다. 세 번째 이야기. 정말 오래전 일이었다. 내가 대학교에 다니던 시절 여름방학이 시작될 무렵이었다. 나는 친한 친구들과 함께 작은 산촌 마을로 여행을 가기로 했다. 그곳은 자연이 아름답고 조용해서 도심의 번잡함을 벗어나고 싶을 때 가끔씩 찾던 곳이었다. 우리는 오후 늦게 마을에 도착하여 마을 숙소에 짐을 풀었다. 주인 할머니께서 반갑게 맞아주셨고 우리는 이곳저곳을 둘러보기 위해 산책을 나섰다. 마을 사람 몇몇과 인사를 나누고 마을 옆을 지나는 작고 앙증맞은 강가를 따라 걷던 중이었다. 어슴푸레한 저녁 노을이 강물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다. 우리가 머물기로 한 숙소는 할머니가 운영하는 작은 여관이었는데 오래된 한옥 구조였다. 방은 크지 않았지만 우리 셋이 머물기에는 딱 알맞았다. 방에 들어와 잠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친구 중 한 명이 근처에 유명한 폐가가 있다고 뭐 그럴싸한 소문을 듣고 오지 않았겠는가. 평소 그런 무서운 이야기나 장소에 관심이 많던 친구라 자기는 꼭 가보고 싶다고 했다. 다들 무서운 건 싫지만 호기심은 많던 차라 결국 그 친구를 따라가게 되었다. 마을 사람들에게 슬쩍 물어보니 그 집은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지 않고 방치된 곳이며 밤에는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무성했다. 하지만 대낮이었고 햇살이 강하게 비추는 만큼 우리는 그렇게까지 겁먹지 않았다. 폐가로 가는 길은 예상 외로 가까웠다. 저 멀리 보이는 낡은 저택이 바로 폐가였다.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지만 녹슬어 문은 조금만 힘을 주니 열렸다. 안으로 들어서자 공기가 무거워졌다. 거미줄과 먼지가 곳곳에 쌓여 있었고 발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삐거덕거리는 나무 바닥 소리가 섬뜩했다. 우리 셋은 조심스럽게 한 방 한 방을 둘러보았다. 대다수의 방은 텅 비어 있었지만 마지막 방에 도착해 문을 열었을 때 우리는 잊지 못할 장면을 보았다. 방 한가운데는 오래된 피아노가 하나 있었는데 그 위에 오래된 인형이 하나 놓여 있었다. 인형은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고 그 모습 자체로도 충분히 으스스했다. 그때 갑자기 피아노 건반이 혼자 움직이며 소리를 내는 게 아닌가. 우리는 깜짝 놀라 서로를 쳐다보았다. 작동할 리가 없는 피아노가 저절로 연주되는 소리라니. 음악은 오래된 클래식곡 같았는데 음정이 조금씩 어긋나는 게 기묘했다. 무서움이 엄습해오자 우리는 황급히 밖으로 뛰쳐나왔다. 숙소로 돌아온 우리는 밤이 깊도록 그 경험을 이야기하며 잠이 들지 못했다. 한 친구는 저녁을 먹다가 주민에게 물었던 그 폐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꺼냈다. 주민이 강조했던 것은 그 집에 살았던 사람이 왜 떠났는지, 그리고 그 인형이 어떤 연유로 거기에 있게 되었는지를 말한 부분이었다. 하지만 우리는 마을 주민과 더 이상 깊은 이야기를 나누지 않기로 했다. 어쩐지 그렇게 하는 것이 이곳에 대한 예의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밤이 깊을수록 바람이 창문을 때리고 나뭇가지가 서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이상하게도 피곤할 법도 한데 잠은 더더욱 오지 않았다. 친구 하나는 일어나서 창밖을 바라보다 갑자기 불안한 얼굴로 우리를 깨웠다. 그가 손으로 가리키는 방향에는 우리가 다녀온 폐가가 보였다.
폐가 창문에서 무언가 희미한 그림자가 움직이는 듯했다. 우리는 갖은 고민 끝에 숙소 주인 할머니께 이 일을 말씀드리기로 했다. 할머니는 조용히 우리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낮은 목소리로 예전에 그 집에 살던 가족 이야기를 해주셨다. 그 가족은 불행하게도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 사건 이후 아무도 그 집에 들어가지 않게 되었다고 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때때로 사람들이 그곳에서 피아노 소리를 듣곤 했다는 것이었다. 할머니는 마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듯, 하지만 더 이상 묻지 말라는 표정으로 얘기를 끝내셨다. 우리 셋은 그때 알았다. 이 마을과 이 집이 이제는 아련한 기억 속에 남을 것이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곳의 피아노 소리와 인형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소름 끼치는 기억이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마을을 떠난 뒤에도 가끔씩 모여 그날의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날의 기억은 희미해졌지만 가끔씩 똑같은 취지 여행에서 만나는 새로운 친구들에게 조심스럽게 이 이야기를 꺼내곤 한다. 그리고 그들은 놀라운 얼굴로 내 이야기를 듣는다. 이처럼 인터넷 어딘가에 쓰여질 법한 공포 썰은 이렇게 전해진다.